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딥디크의 필로시코스. 너무나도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 이 향수를 접하게 된 건 향수병을 보고였어요. 일단 향수병이 너무 제 취향이라서 향이 어떻든지 이 향수는 꼭 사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면세점에 들어갔고요. 면세점에서 시향을 하고 나서 처음에는 음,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했다가 한 바퀴 도는 동안 잔향이 너무 좋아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향수는 구찌의 A Song for the Rose인데요. 아마 이 향수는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아직 한국에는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면세점을 구경하다가 구찌 신상 향수가 나왔다는 걸 보고 바로 눈이 돌아가서 명동 롯데백화점까지 가서 시향을 했고요. 향은 처음에는 시원한 향이 난달까요? 로즈 향보다는 약간 샴푸 향이 났어요. 그러다 잔향으로 은은하게 장미향이 나는 향수입니다. 생각보다 작고 가격은 삼십칠만 원. 비싸죠? 그래서 면세 찬스로 샀습니다.